서울의 작은 음악학원에서 피아노를 가르치던 이정민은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무언가 더 큰 의미를 찾고 있었습니다. 25살에 음악교육학과를 졸업한 후 10년 동안 아이들을 가르쳐왔지만 마음 한편에는 늘 채워지지 않는 갈증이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본 다큐멘터리가 이정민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어떤 이야기일까요? 딱 1초만 구독, 좋아요로 시작합니다. 화면 속에는 아프리카 케냐의 한 마을. 아이들이 나무 밑에서 맨손으로 리듬을 치며 노래하는 모습이 담겨 있었어요. 악기도 없고 제대로 된 교실도 없었지만 아이들의 눈빛은 그 어떤 무대보다 밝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이정민은 깨달았죠. 진짜 음악은 화려한 무대나 값비싼 악기가 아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거라는 걸 말이에요. 그날 밤 이정민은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머릿속에는 온통 아프리카 아이들의 모습만 떠올랐어요. 내가 가진 음악적 재능을 정말 필요한 곳에서 나눌 수는 없을까? 이런 생각이 계속 맴돌았죠. 다음 날부터 이정민은 아프리카 봉사활동에 대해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인터넷을 뒤지고 관련 기관에 문의하고 경험자들의 후기를 찾아 읽었어요. 가족들은 처음에 반대했습니다. 왜 굳이 그렇게 먼 곳까지 가야 하냐며 걱정스러워했죠. 하지만 이정민의 마음은 이미 결정되어 있었어요. 몇 달간의 준비 끝에 드디어 케냐 나이로비로 떠날 날이 다가왔습니다. 공항에서 가족들과 작별 인사를 나누며 이정민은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두려움도 있었지만 설렘이 더 컸습니다. 비행기 창문으로 내려다본 아프리카 대륙의 광활한 대지를 보며 이정민은 속으로 다짐했어요. 음악으로 이곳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자고 말이죠. 나이로비 공항에 도착했을 때의 그 뜨거운 햇살과 낯선 공기, 그리고 가슴 깊숙이 느껴지는 묘한 감동을 이정민은 평생 잊을 수 없을 겁니다. 나이로비에 도착한 첫 주는 이정민에게 시련의 연속이었습니다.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문화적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우선 언어부터 문제였죠. 영어를 할 줄 안다고 생각했는데 현지 사람들이 쓰는 스와힐리어 섞인 영어는 완전히 다른 언어처럼 들렸습니다. 키베라 슬럼가 근처의 작은 학교에 배치받은 첫날, 이정민은 교실 앞에 서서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몰라 당황했어요. 20명 남짓한 아이들이 호기심 어린 눈으로 바라보고 있었지만 정작 이정민은 한마디도 제대로 전달할 수 없었죠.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서 온 음악 선생님입니다라고 말했지만 아이들은 고개만 갸우뚱할 뿐이었어요. 더 큰 문제는 문화적 차이였습니다.
한국에서는 학생들이 조용히 앉아서 선생님 말씀을 듣는 게 당연했는데 여기 아이들은 수업 중에도 자유롭게 일어나서 돌아다니고 큰 소리로 떠들었어요. 처음에는 이정민도 당황해서 조용히 하세요라고 말했지만 아이들은 오히려 더 시끄러워졌습니다. 점심시간에 현지 선생님인 카마우가 이정민을 찾아왔어요. 여기 아이들은 억압받는 걸 싫어합니다. 자유롭게 표현하는 게 이들의 문화죠라고 설명해 주었어요. 이정민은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한국식 교육 방식을 그대로 적용하려 했다는 걸 말이에요. 첫 주가 지나고 이정민은 심각하게 고민에 빠졌습니다. 과연 자신이 이곳에서 제대로 된 교육을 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었어요. 밤마다 기숙사에서 혼자 눈물을 흘리기도 했죠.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아이들의 순수한 눈망울과 음악에 대한 열정만큼은 한국 아이들과 다르지 않았거든요. 이정민은 작전을 바꿨습니다. 말로 설명하는 대신 직접 피아노를 쳤어요. 학교에 있던 낡은 전자 피아노로 간단한 멜로디를 연주하자 아이들이 하나둘 모여들었습니다. 음악 앞에서는 언어의 장벽도 문화의 차이도 사라지는 것 같았어요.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박수를 치고 몸을 흔들며 리듬에 맞춰 움직였습니다. 그 순간 이정민은 확신했어요. 음악이야말로 진정한 소통의 언어라는 걸 말이죠. 음악이 소통의 열쇠라는 걸 깨달은 이정민은 본격적으로 한국 음악을 수업에 도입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조심스러웠어요. 과연 케냐 아이들이 한국 음악을 받아들일까 하는 걱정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정민의 걱정은 기우였습니다. 어느 화요일 오후, 이정민은 용기를 내어 아리랑을 불러보았어요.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구슬픈 멜로디가 교실에 울려 퍼지자 아이들이 숨을 죽이고 들었습니다. 노래가 끝나자 한 아이가 손을 들고 선생님, 이 노래는 뭐예요? 라고 물었죠. 이정민은 간단한 영어로 아리랑이 한국의 대표적인 민요라고 설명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슬픈 노래가 있어요 라고 말하며 한 아이가 스와힐리어로 케냐 전통 민요를 불렀어요. 그 순간 이정민은 깨달았습니다. 음악에 담긴 감정은 어느 나라든 똑같다는 걸 말이에요. 슬픔, 기쁨, 그리움. 이런 인간의 보편적 감정은 국경을 넘나든다는 걸 느꼈죠. 다음 주부터 이정민은 더욱 적극적으로 한국 음악을 소개했습니다. 사물놀이 리듬을 가르쳐주자 아이들은 책상을 북 삼아 신나게 두드렸어요. 손뼉치기와 발 구르기로 만든 리듬은 교실을 넘어 복도까지 울려 퍼졌습니다.
다른 반 선생들이 뭔 일이냐며 구경 올 정도였죠. 그런데 진짜 폭발적인 반응을 보인 건 K-팝을 소개했을 때였습니다. 이정민이 휴대폰으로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를 틀어주자 아이들은 완전히 열광했어요. "와, 이게 뭐예요? 너무 신나요." 라며 자리에서 일어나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 평소에 조용했던 아이들까지 모두 일어나서 몸을 흔들었어요. 이정민은 아이들에게 간단한 안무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물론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아이들은 금세 따라했어요. Like a small desert. 가사를 정확히 발음하지는 못했지만 그들만의 방식으로 노래를 부르며 춤췄습니다. 쉬는 시간에도 아이들은 계속 흥얼거렸어요. 일주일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이들이 스스로 한국 노래와 케냐 전통 음악을 섞어서 새로운 버전을 만들어 온 거예요. K-팝 멜로디에 스와힐리어 가사를 붙이고 아리랑의 아프리카 리듬을 더한 창작곡까지 만들었죠. 이정민은 감동했습니다. 음악은 정말 경계가 없구나 하고 실감했어요. 아이들의 창의력과 음악적 재능에 새삼 놀랐고 동시에 문화 융합의 아름다움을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 음악에 대한 아이들의 뜨거운 반응을 본 이정민은 더 큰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히 교실에서만 끝낼 게 아니라 지역 사회 전체와 한국 문화를 나누고 싶었거든요. 마침 학교에서는 매년 가을에 문화축제를 열고 있었는데 이정민은 교장 선생님께 한국 문화 체험 부스를 만들어 보겠다고 제안했어요. 교장 선생님인 은돌로는 처음에는 걱정스러워했습니다. "학부모들이 낯선 문화를 받아들일까요?" 라고 물었죠. 하지만 이정민의 열정과 아이들의 변화된 모습을 본 은돌로는 결국 허락해 주었어요. "한번 해보세요. 실패하더라도 시도해보는 게 중요하니까요." 라고 격려해 주었습니다. 이정민은 한국에서 가져온 몇 벌의 한복과 간단한 한국 음식 재료들을 준비했어요. 또한 인터넷으로 전통 놀이 방법들을 찾아보며 준비에 한 달 가까이 매달렸습니다. 아이들도 적극적으로 도와주었어요. 케냐에서 구할 수 있는 재료로 비빔밥을 만드는 연습을 하고 한국어 인사말을 익히며 함께 준비했죠. 드디어 문화축제 날이 다가왔습니다. 아침 7시부터 이정민과 아이들은 부스를 꾸미기 시작했어요. 태극기와 함께 아이들이 그린 한국 전통 그림들을 벽에 붙이고 한복 체험 코너와 음식 시식 코너를 만들었습니다.
이정민의 손은 떨리고 있었어요. 과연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줄까 하는 불안감 때문이었죠. 오전 10시 축제가 시작되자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멀찍이서 구경만 하던 사람들이 아이들의 한국어 인사말을 듣고는 신기해하며 다가왔어요. 안녕하세요. 라고 외치는 케냐 아이들의 모습이 너무나 사랑스러웠습니다. 한복 체험 코너에서는 줄이 길게 늘어섰어요. 특히 여성들과 아이들이 화려한 한복을 입어보며 사진을 찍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이 옷은 정말 아름다워요. 한국 여성들은 항상 이런 옷을 입나요? 라고 묻는 어머니들에게 이정민은 한복의 역사와 의미를 설명해 주었어요. 음식 코너도 대성공이었습니다. 현지에서 구할 수 있는 재료로 만든 비빔밥과 김치전을 맛본 사람들은 맵지만 맛있어요. 라며 엄지손가락을 치켜들었어요. 특히 김치의 매콤한 맛에 놀라면서도 또 먹고 싶어하는 반응이 재미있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인기가 높았던 건 음악 공연이었어요. 이정민과 아이들이 함께 준비한 한국 전통 음악과 K-팝 무대가 시작되자 수백 명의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아리랑을 부를 때는 조용히 감상하던 사람들이 K-팝 무대에서는 함께 박수를 치고 춤을 추었어요. 그 순간 이정민은 깨달았습니다. 음악은 정말 모든 사람을 하나로 만드는 마법 같은 힘이 있다는 걸 말이죠. 문화축제가 끝난 지 일주일 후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나이로비의 지역 신문사 기자가 학교로 찾아온 거예요. 키베라 지역을 담당하는 기자인 제임스 음엔데가 축제 소식을 듣고 직접 취재를 하러 온 것이었습니다. 한국에서 온 선생님이 우리 아이들에게 특별한 교육을 하고 있다는 소문을 들었어요 라고 말하며 인터뷰를 요청했죠. 이정민은 처음에는 당황했습니다. 자신이 한 일이 그렇게 특별한 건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음엔데 기자는 이런 문화 교류 활동이야말로 진정한 교육이라며 진지하게 이야기를 들어주었어요. 이정민은 자신이 케냐에 온 이유와 아이들과 함께 보낸 시간들에 대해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처음에는 언어와 문화의 벽 때문에 많이 힘들었어요. 하지만 음악을 통해서 아이들과 소통하게 되었고 지금은 이 아이들이 제 인생의 가장 소중한 선생님들이 되었습니다라고 말하는 이정민의 목소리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어요. 기자는 그 진정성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기사가 실린 다음 주 이정민은 완전히 다른 세상을 경험하게 되었어요. 학교로 찾아오는 사람들이 늘어났습니다. 다른 학교 선생님들이 한국 음악교육법에 대해 문의하러 오고 학부모들은 자신의 아이도 이정민 수업을 들을 수 있는지 물어보기 시작했어요. 심지어 나이로비 시내에서 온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일은 케냐 국영방송국에서 연락이 온 것이었어요. 텔레비전 다큐멘터리 프로그램에서 이정민의 이야기를 다루고 싶다고 했습니다. 한국과 케냐의 문화 교류라는 주제로 30분짜리 프로그램을 만들겠다는 거였죠. 이정민은 꿈만 같았어요. 자신이 그저 아이들과 음악을 나누고 싶어서 시작한 일이 이렇게 큰 관심을 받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거든요. 촬영 당일, 이정민은 떨리는 마음으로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하지만 아이들과 함께 노래하고 춤추는 모습을 촬영할 때는 자연스러웠어요. 진짜 모습 그대로였거든요. 아이들도 카메라를 의식하지 않고 평소처럼 신나게 참여했습니다. 우리 선생님은 최고예요. 라고 외치는 아이들의 목소리가 스튜디오에 울려 퍼졌어요. 프로그램이 방송된 후에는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나이로비뿐만 아니라 케냐 전역에서 연락이 쏟아져 들어왔어요. 한국 문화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 음악 교육에 대해 배우고 싶어 하는 교사들, 심지어 한국어를 배우고 싶다는 대학생들까지 연락해왔습니다. 이정민은 혼자서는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였어요. 가장 감동적이었던 건 한국 대사관에서 연락이 온 것이었습니다. 대사님이 직접 학교를 방문해서 이정민의 활동을 격려해주겠다고 했어요. 당신 덕분에 케냐에서 한국에 대한 인식이 많이 좋아졌습니다라는 말을 들었을 때 이정민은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자신이 한 일이 단순히 개인적인 봉사를 넘어서 국가 간의 우정을 다지는 일이 되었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언론의 관심이 쏟아지면서 이정민은 더 큰 책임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건 아이들의 변화였어요. 몇 달 전만 해도 소극적이고 자신감이 없던 아이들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거든요. 특히 12살짜리 그레이스라는 아이의 변화는 놀라웠습니다. 그레이스는 처음 수업에 왔을 때 구석진 자리에 앉아서 고개만 숙이고 있던 아이였어요. 가정 형편이 어려워서 학교에 나오는 것도 힘든 상황이었죠. 하지만 한국 음악을 접하면서 그레이스에게는 놀라운 재능이 숨어 있다는 걸 발견했습니다. 목소리가 맑고 음감이 뛰어났어요. 이정민은 그레이스에게 특별히 관심을 가져주었습니다. 그레이스, 너의 목소리는 정말 아름다워. 자신감을 가져봐라고 격려해 주었어요. 처음에는 부끄러워하던 그레이스도 점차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아리랑을 부를 때는 마치 한국 사람처럼 감정을 실어서 불렀어요. 몇 달 후 나이로비에서 청소년 음악 경연 대회가 열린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정민은 그레이스에게 참가해보라고 권했어요. 선생님, 저 같은 아이가 어떻게 그런 큰 대회에 나가요? 라며 그레이스는 겁을 냈지만 이정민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음악에는 가난하고 부유함이 없어. 중요한 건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진정성이야 라고 말해주었어요. 준비 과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방과 후에도 남아서 연습하고 주말에도 학교에 나와서 노래를 불렀어요. 이정민도 그레이스와 함께 늦은 시간까지 연습에 매달렸습니다. 그레이스는 한국어로 아리랑을 부르기로 결정했어요. 발음이 어려웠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 연습했습니다. 대회 당일 그레이스는 떨리는 손으로 무대에 올랐습니다. 수백 명의 관객들 앞에서 작은 체구의 케냐 소녀가 한국의 전통 민요를 부르기 시작했어요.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처음에는 조금 떨렸지만 노래가 진행될수록 그레이스의 목소리는 더욱 또렷해졌습니다. 관객들은 숨을 죽이고 들었어요. 언어는 이해할 수 없었지만 그레이스의 목소리에 담긴 감정은 모든 사람의 마음에 전해졌습니다. 노래가 끝나자 잠시 정적이 흘렀어요. 그러더니 갑자기 우레와 같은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객석에서 지켜보던 이정민은 눈물을 참을 수 없었어요. 결과 발표에서 그레이스는 3등상을 받았습니다. 비록 1등은 아니었지만 키베라 슬럼가 출신으로는 처음으로 입상한 것이었어요. 더 중요한 건 그레이스가 얻은 자신감이었습니다. 선생님, 이제 저도 꿈을 가져도 되는 거죠? 라고 묻는 그레이스를 보며 이정민은 확신했어요. 음악이 정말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걸 말이죠. 그레이스뿐만 아니라 다른 아이들도 변했습니다. 내성적이던 아이들이 적극적으로 발표하게 되었고 문제아로 불리던 아이들도 음악 시간만큼은 집중하며 참여했어요. 학교 전체의 분위기가 밝아졌습니다. 음악이 가진 치유의 힘을 직접 목격한 순간들이었어요. 그레이스의 성공 이후 이정민은 더 깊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언젠가는 한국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현실을 직면하게 된 거예요. 그렇다면 자신이 떠난 후에도 이 아이들이 계속해서 음악을 배우고 한국 문화를 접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하는 고민이 들었습니다. 마침 현지 선생님인 카마우가 이정민에게 제안을 했어요. 정민, 우리도 한국 음악을 가르칠 수 있게 도와주면 안 될까요? 당신이 없어도 아이들이 계속 배울 수 있도록 말이에요라고 말했습니다. 이정민은 그 말에 깊이 감동했어요. 진정한 교육은 바로 이런 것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이정민은 현지 교사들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매주 토요일 오후 관심 있는 선생님들이 모여서 한국 음악과 문화에 대해 배우는 시간을 가졌어요. 처음에는 5명으로 시작했지만 입소문이 나면서 점점 더 많은 교사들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교육 자료를 현지화하는 것이었어요. 이정민은 밤낮 없이 한국 민요와 K-팝을 스와힐리어로 번역하고 케냐 아이들이 이해하기 쉽게 설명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또한 현지에서 구할 수 있는 악기들로 한국 음악을 연주하는 방법도 연구했어요. 전통 북 대신 물통을 사용하고 징 대신 금속 냄비를 활용하는 창의적인 방법들을 개발했죠. 몇 달 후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케냐 교육부에서 이정민의 활동에 관심을 보이며 공식적인 문화 교류 프로그램으로 발전시키고 싶다고 연락해온 거예요. 이런 혁신적인 교육 방법을 더 많은 학교에 보급하고 싶습니다라고 교육부 담당자가 말했어요. 이정민은 한국 대사관과도 협력하기 시작했습니다. 대사님은 한국 정부에서도 이런 풀뿌리 문화 교류를 적극 지원하겠다고 약속해 주었어요. 드디어 한국문화원에서 정식으로 교육 자료와 악기들을 지원해 주기로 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개인의 노력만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규모가 된 거죠. 하지만 이정민이 가장 뿌듯하게 생각한 건 아이들이 스스로 만든 한국 마이너스 케냐 우정 합창단이었어요. 그레이스를 중심으로 20명의 아이들이 모여서 한국 노래와 케냐 전통 음악을 섞은 새로운 장르의 음악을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우리가 만든 이 음악을 한국 친구들에게도 들려주고 싶어요라고 말하는 아이들을 보며 이정민은 감격했어요. 실제로 한국의 한 초등학교와 화상 교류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매월 한 번씩 화상 회의를 통해 양국의 아이들이 서로의 음악을 들려주고 문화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어요. 처음에는 어색해하던 아이들도 음악을 통해 금세 친해졌습니다. 언어는 달랐지만 음악이라는 공통 언어로 소통할 수 있었거든요. 이정민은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문화 교류는 일방적인 전달이 아니라 상호 학습이라는 걸 말이에요. 케냐 아이들이 한국 문화를 배우는 동시에 한국 아이들도 아프리카의 아름다운 문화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쌍방향 교류야말로 지속 가능한 문화 교육의 핵심이었어요. 이제 이정민이 떠나더라도 이 아름다운 문화의 다리는 계속해서 두 나라를 이어줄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이정민이 케냐에 온 지 2년이 지났습니다. 처음 나이로비 공항에 내렸던 그날의 떨림과 설렘이 엊그제 같은데 어느새 이곳이 제2의 고향이 되어버렸어요. 그동안 일어난 변화들을 돌이켜보면 정말 기적 같은 일들의 연속이었습니다. 키베라 지역은 이제 완전히 달라졌어요. 골목골목에서 한국 노래가 들려오고 아이들이 안녕하세요라고 인사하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어른들까지 한국 문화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동네 어머니들이 모여서 한국 요리를 배우고 청년들은 한국어 공부에 열중하고 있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역시 아이들이었어요. 그레이스는 이제 당당한 리더가 되어 후배들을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저도 정민 선생님처럼 음악으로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고 싶어요라고 말하는 그레이스를 보면 이정민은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음악이 한 아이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은 거죠. 다른 아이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전에는 학교 가기를 싫어하던 아이들이 이제는 일찍 와서 음악실을 정리하고 방과 후에도 남아서 연습했어요. 음악을 통해 자신감을 얻은 아이들은 다른 과목에서도 좋은 성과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학교 전체의 학업 성취도가 눈에 띄게 향상되었어요. 케냐 전역으로 퍼진 한국 문화의 바람도 놀라웠습니다. 나이로비뿐만 아니라 몸바사, 키수무 등 다른 도시의 학교들에서도 연락이 와서 비슷한 프로그램을 시작하고 싶다고 했어요. 이정민이 만든 교육 자료는 케냐 교육부의 공식 자료로 채택되어 전국의 학교에 배포되었습니다. 더욱 감동적인 건 한국에서의 반응이었어요. 이정민의 이야기가 한국 언론에도 소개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여러 학교와 단체에서 케냐와의 교류를 희망한다는 연락이 쏟아져 들어왔어요. 심지어 한국의 유명한 K-팝 가수들도 케냐 아이들을 위한 응원 메시지를 보내주었습니다. 2년 전 처음 케냐에 왔을 때는 혼자였던 이정민이지만 이제는 수많은 사람들과 함께 일하고 있었어요. 한국과 케냐의 교육자들, 문화 관련 기관들, 그리고 무엇보다 사랑스러운 아이들과 함께 말이죠. 개인의 작은 도전이 이렇게 큰 변화의 물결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걸 몸소 체험했습니다. 어느 금요일 오후, 이정민은 아이들과 함께 특별한 공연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한국에서 교육부 관계자들이 방문한다는 소식을 듣고 환영 공연을 준비한 거였죠. 무대에서 아이들이 한국어와 스와힐리어를 섞어가며 노래하는 모습을 보며 이정민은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jambo rafiki, jambo. 아리랑의 스와힐리어 인사말을 섞은 이 노래는 이제 케냐 전역에서 불리는 대표적인 한-케냐 우정의 상징곡이 되었어요. 서로 다른 문화가 만나서 새로운 아름다움을 창조해낸 순간이었습니다. 공연이 끝나고 한국 교육부 관계자가 이정민에게 다가와서 말했어요. 선생님 덕분에 한국이 케냐에서 이렇게 사랑받는 나라가 되었네요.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그 순간 이정민은 알았어요. 자신이 꿈꿔왔던 음악을 통한 세상과의 소통이 현실이 되었다는 걸 말이죠. 지금도 케냐 곳곳에서는 한국의 선율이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선율 속에는 국경을 넘나드는 사랑과 우정, 그리고 꿈을 향한 끝없는 열정이 담겨 있어요. 이정민의 이야기는 음악이 얼마나 강력한 소통의 도구인지, 그리고 한 사람의 진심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가 되었습니다. 외국에서 한국의 아름다운 마음을 전하는 한국인을 응원하며 구독과 좋아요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